몰아치는 중에 잊어 내게 주어진 하루를 감사합니다. 내게 또 허락하신 이 하루 일이든 혹 슬픈 일이든 감사드립니다. 비록 이 하루가 나를 울린다 해도 원망에만 품지 않을 이유 주님이 모든 일을 주관하셔서 선을 이루심이라. 이 하루도 높게 하소서. 이 하루도 강건하게 하소서. 험한 폭풍이 몰아치는 중에도 평강을 누리게 하소서. 하나님 말씀 24편 1절에서 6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심이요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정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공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아멘. 은혜 가운데 함께 하시고 오늘도 생명으로 붙들어 주시고 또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깨닫는 마음, 볼 수 있는 눈, 들을 귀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내일을 오늘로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생명으로 불러주시고 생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세상의 모든 우주 만물의 창조주 되시고, 그래서 모든 것이 누구 것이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그래서 하나님의 것임을, 내가 하나님의 것이고 이 세상의 모든 것도 그 어떤 피조물도 다 하나님의 것임을 깨달아 아는 자가 어디에 선다고요? 여호와 산에 오를 자이며 또 거룩한 곳에 설 자라는 것이죠. 그런 자 겸손하고 온유한 자, 섬기는 자가 되겠죠. 그래서 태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더라 하시니라 라고 하는 말씀을 아멘하는 자는 성경을 다 믿는 자가 되고 하나님 말씀을 다 믿는 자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이신 사랑하는 마음 가운데서 살아가게 되겠지요. 아무나 아멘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나 하나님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요 하나님을 창조주로 우리의 구주로 믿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 믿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미리 정하시고 택하여 부르신 자, 또한 의롭게 된 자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만이, 하나님께 구원 나아진 자, 주님이 낳은 자만이, 자녀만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것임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누구의 것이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20절 여호와께서 그 터를 어디에 세우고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창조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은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물에서 창조하셨다는 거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왜 좋았습니까? 빛이 있더라. 하나님 말씀대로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 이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하나님의 창조 역사는 저녁 같은 아침으로 바꿔주시는, 그래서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면 첫날, 둘째 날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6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누게 하시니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는 둘째 날이라. 우리가 주님의 창조의 역사가 또 여러분이 마귀에 속한 우리를 옛사람을 죽고 다시 거듭나게 하심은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지요. 새 창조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고, 새롭게 창조되는 자는 아침 저녁 같은 인생이 캄캄한 밤이 이제 낮이 되는 아침이 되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와 인생은 하나님 아침 같은 한연이 떠오르는 주님의 빛 가운데 거하는 자가 우리의 삶으로 주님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고 강 위에 건설하셨다. 물과 물을 나누어 궁창 하늘이라 하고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둘째 날이라. 주님의 창조 역사가 모든 우주 만물을 누가 창조하셨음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음을 믿음으로 오늘도 그 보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가 되시고 저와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 되시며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6장 15절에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 뭐하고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시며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가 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할렐루야. 그래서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시며 하나님 유일하신 주권자요 복이라 그러죠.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늘 주인으로, 그의 생명의 아버지 주인으로 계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배를 담은 질그릇이다. 이는 모든 큰 능력이 누구에게 있음을, 내게 있는 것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 아는 자로서 오늘 것입니다. 아는 자가 누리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안에 계신 저와 여러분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이 낳은 자는 어디 안에 있는 자다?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복을 다 있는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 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의 속량의 복을 주셨고 또 뭘 주셨어요? 화목하게 하시는, 주님과 화목하게 하는 복을 또 하나님 의롭다 의로움을 주셨고 구원을 받게 됐고 또 영화롭게 되었다. 하나님의 따라 그리스도의 정상까지 자랄 수 있도록 새 사람으로 우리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뭐가 됐다? 시민이요 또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이요 나라요 주의 그의 백성된 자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할렐루야. <clears throat> 우리는 뭐가 바뀌었어요? 신분이 바뀌어 지위가 바뀐 겁니다. <clears throat> 그 지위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부족함이 없도록 모든 것을 다 채워주시는, 그러니까 썩지 않고 쇠하지 않는 하늘에 간직한 유업을 이었다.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받는 자들이 여러분, 이런 자가 어디에 서는 거예요? 하나님의 산, 성산.
그 성산은 누구의 산입니까? 스가랴 8장 3절에 망 그랬어요. 8장 3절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진리의 산, 여호와의 산은 누구만 들어갈 수 있어요? 진리로 거듭납니다. 할렐루야. 진리가 그 안에, 그 속에 있는 자. 말하면 진리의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진리의 성령의 가르침을 받고 진리의 성령으로 생각나게 하셔서 날마다 진리 가운데로 인도함을 받아 주님 안에 살아가는, 진리 안에서 사는 자가 오를 산이겠죠. 너도 거룩한 곳, 거룩한 곳은 한 곳이고 아무나 가는 곳이 아니라 누구만 여호와의 만군의 여호와의 택함 받은 주의 백성만이 그곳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 곳에 가서 예배하는 자요. 택한 곳에서 우리는 성전으로 지어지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택하셔서 뭘로? 성전으로 짓고 계심을 믿어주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거룩한 산에 설 자는 누구라고 그랬어요? 오늘 본문의 24편 4절에 보니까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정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를 하지 않는 자로다 그랬어요. 손이 깨끗하다. 계시록 3장 6절부터 그가 모든 자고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어디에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하지 못하게 하는 것 이름이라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그 짐승의 수를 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0이라. 다시 말하면 손이 깨끗하다는 것은 뭡니까? 짐승의 표를 받지 아니하는 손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 마귀 거짓 선지자를 통하여 마귀의 사상, 사단의 사상에 회해들지 아니하고 그 사상으로 손은 행동하는 거고 삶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삶을 살지 않는 자입니다. 할렐루야. 손이 깨끗하다. 그는 주님의 생명으로 주님이 주시는 주님의 교훈을 따라 주님의 마음으로 사는 삶을 사는 것을 깨끗한 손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욥기서 2장 30절에 죄 없는 자가 아니라도 건지시리니 네 손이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건지심을 받으리라. 삶을 말하고, 삶은 어디에서 나오는 겁니까? 성령에서. 손이 깨끗해질 수가 우리가 스스로 할 수가 없죠. 주님 우리를 깨끗게 하셔 주셨기 때문에 깨끗한 겁니다. 어디 안에서? 예수 안에서. 로마서 3장 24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예수 안에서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뭐요? 속량 값을 다 치르시고 우리를 할례를 통하여 성결하게 깨끗하게 해주신 그 깨끗한 생명 안에서, 주님의 정결한 생명 안에서, 교훈 안에서 나타나는 삶이 깨끗한 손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깨끗한 손을 속량 구원하신다. 그래서 내 손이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건짐. 할렐루야. 죄가 없다는 거나 손이 깨끗하다는 건 같은 말인데, 죄가 없을 수 있는 것은 뭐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가 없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언약인 새 언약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마음의 할례를 받아서 우리가 생명의 물과 성령을 거듭난 그리스도 안에서의 깨끗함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이 성산에 오르고 거룩한 곳에 설 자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생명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만이 설 수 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손이 깨끗하며 그 삶이 주님이 주시는 생각과 마음 안에서 사는, 즉 생명 안에 있는 자를 말하며, 또 마음이 정결한 자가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신명기 30장 6절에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뭘 베푸사? 할례를 베푸사 네게 마음을 다하며 뭘 다하여? 뜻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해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마음이 정결한 자는 두 번째 언약에 성취되어서 뭘 받은 자? 진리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진리를 가르침을 받아 옛사람을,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린 할례 받은 마음, 즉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러니까 5장 8절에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라 그랬어요. 마음이 청결한 자, 하나님 나라를 보는 자는 어떤 자입니까? 요한복음 3장 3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할렐루야. 뭐 할 수 없다고요? 볼 수 없대요. 볼 수 없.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보는 자요. 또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 나라를 본다 했고, 마음이 청결할 수 있는 것은 스스로 청결할 수가 없어요. 할례 받아야 되는. 할례는 할례를 약속한 것이 뭐예요? 두 번째 언약이요. 그 두 번째 언약의 성취는 새 언약을 이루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타나신 천국 복음을 믿음으로 그렇게 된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성산에 오를 자, 또 거룩한 곳에 설 자는 누구예요? 두 번째 언약을 믿 마음의 할례를 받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가운데서 있는 자가 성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어떤 자가 또 볼 수 있다고 얘기합니까? 4절에 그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뭐하며 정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한 자다 그랬어요. 어디에 두지 않는 자? 허탄한 데 두지 않는. 30절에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니. 그래서 뭐 허탄한 데 둔다는 건 뭐예요? 거짓을 숭상하는 것. 어? 우상을 숭배하는, 즉 하나님의 <clears throat> 생명 안에 있는 자가 아니고 어디에 있는 자? 마귀에서 주가 주는 생각과 마음 안에 있는 자가 허탄한 생각을 하게 되겠죠. 또 허탄한 생각이 허탄한 뜻 가운데 있는 뜻을 두게 되고 그 뜻 가운데 또 살아가게 되고, 그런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전혀 관계없는, 주님 안에 와서 주님 안에 있다 하면서 신앙생활 하지만 그 마음이 그리스도가 주는 마음이 아니고 할례받은 마음이 아닌 할례받지 않은 마음, 허탄한 마음, 우상을 숭배하고 마귀가 주는 생각과 마음 안에 산다는 건 종교생활이 되는 것이고, 그렇게 하는 자는 어떻게 돼요? 미워한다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그 미워한다. 그런 자는 거룩한 산에 또 성산에 오를 자가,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주님이 주시는 생각과 마음 안에 있어야 그 뜻이, 생각에서 나오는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뜻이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은 것은 다 우상이 되는, 거짓을 숭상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오늘도 허탄한 주님이 주시는 생각과 마음으로 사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 뜻 가운데 마음을 두는 자, 삶을 사는 하나님의 부르셨습니다. 시편 119편 30절에도 내 눈을 돌이켜 헛다는 곳을 보지 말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눈을 돌이켜 다른 곳을 보게 되면 뭐예요? 어떻게 돼요? 거룩한 선, 또 거룩한 곳에 또 하나님의 성산에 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주님으로 말미암아 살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눈은 항상 어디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도록 마음의 눈이 날마다 밝혀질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허락된 뭐를 할례를 구하실 수 있도록 바랍니다. 주님, 내 마음의 눈을 밝히소서. 뭘 밝혀주셔요? 그다음에 나의 마음의 눈을 밝히사 에베소 8절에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눈이 밝아지면 다 볼 수가 있고 알 수 있는 것이죠. 어떻게 해야 알 수 있어요? 봐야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눈으로만 볼 수 있어요. 보이지 않는 세계는. 그래서 마음의 눈, 영의 눈을 다 주님이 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고 성도 안에서 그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을 역사하는 하심을 따라 믿는 베푸신 능력의 어떤 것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런 자는 허탄한 데 두지 않는 자요 오직 주님과 눈을 마주치고 주님의 얼굴만 뵙고 있는 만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만 바라는 저의 마음이 뿌리가 굳게 주님 뿌리를 박아 흔들리지 않는 믿음, 흔들리지 않는 어떤 상황이 와도 어떤 어려움이 와도 주위에 나를 무시하고 나를 핍박하는 어떤 누가 와도 하나님 없다 하지 아니하고, 할렐루야, 하나님 없다 하지 아니하고 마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께 마음을 두는 것을 허탄한 데 뜻을 두지 않는다는 겁니다. 뜻을 허탄한 데 두는 자는 우상을 따르는 자요 거짓 선지자의 거짓 교훈 가운데서 거짓된 생각과 마음 안에 사는 것을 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는 거짓된 생각과 마음이 아니라 오직 주님이 주시는 생각과 마음 안에 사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4절에서 5절.
신화와 족보에 끊임없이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하니. 이런 것은 뭐가 내가 3절에 마게도냐에 갈 때에 너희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허탄한 것을 듣지 못하게 하고 가르침을 받지 못하고 오직 바른 교훈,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한 천국 복음, 바울이 전한 천국, 예수님이 전한 천국 복음을 가르치도록 한 것이죠. 그래서 신화와 족보에 뭘 가지고 가르치겠어요? 성경을 가지고 가르쳐도 허탄한 것이 나오는 거예요. 신화와 족보에 끊임없이 몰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허탄한 데 뜻을 두는 자들은 삶이 다투며 날마다 다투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주님 안에 뜻을 두는 자는 하나 되어 서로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또 고린도서 4장 1절 2절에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허탄한 것을 바라보는 걸 믿음에서 떠나 그런 거죠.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다른 교훈을 받고 있는 것이죠. 그 다른 교훈은 누가 가르친다는 거예요? 귀신의 가르침이라. 그래서 허탄한 데 마음을 두는 자는 누구의 가르침을 받고 사는 자입니까? 귀신의 가르침을 받고 사는 자가 어찌 주님의 거룩한 산에 설 수 있고 여호와의 성산, 성산에 설 수 있겠습니까? 자기 양심의 확인을 맞아 외식함으로 거짓말을 하는 자. 허탄한 곳에 두는 자들은 그 삶이 다 거짓된 삶이 되는 것이죠. 또 여러분은 참된 삶 안에서 허탄한 데 우리가 그 마음을 두지 않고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새 언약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깨닫게 오늘도 계신 줄로 믿습니다. 본문의 4절에 또 뭡니까? 거짓 맹세를 하지 않는 자로다. 그래서 거짓 맹세를 하지 않는 신명기 10장 12. 이스라엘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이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냐.
우리는 맹세하는 자가 아니라 주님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는 자입니다. 그렇죠? 할렐루야. 어떤 자가 마음의 할례를 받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뭐 하는 자예요? 거짓 맹세라는 것은 거짓된 것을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허탄한 데서 마음의 뜻을 두는 자는 뭘 하게 되겠어요? 거짓말하게 되겠죠. 그러므로 거짓된 것을 두고 맹세하는 자가 아니고, 이사야 33장 15절에도 오직 의롭게 행하는 자, 정직히 말하는 자, 토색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아니하는 자, 깨끗한 손이죠. 귀를 막아 피 흘리는 꾀를 듣지 아니하는 자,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않은 자, 이런 자는 거짓된 것을 보지 않는 자고 거짓된 맹세하지 않는, 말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그럼 거짓말하지 않는 것, 거짓은 누구예요? 누가 거짓의 아버지예요? 어? 누가 거짓의 아비가라고 그랬어요? 요한복음 8장 4절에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너희 아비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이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뭐요? 거짓으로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그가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거짓 맹세하는 자, 허탄한 데 마음을 뜻을 두고 허탄한 삶을 사는 것은 거짓된 삶이기 때문에 그가 그의 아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마귀가 그의 아비가 되어 있는 것이죠. 우리는 주님이 나의 하나님 아버지, 하늘 아버지가 되시고 주님이 나의 생명이 되시며 저와 여러분의 마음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믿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가, 즉 새 언약의 성취자가 이루어 주신 주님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사는 자가 거룩한 성산에 서고 또 거룩한 곳에 설 수 있는 성산에 올 곳에 설 수 있는 새 언약의 성취로 또 여러분이 마음의 할례를 받아서 하나님을 마음을 다 뜻을 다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그 사랑 안에 날마다 생명 되신 예수님을 피와 살을 먹고 마시는 하나님의 자녀, 시민권을 가진 백성만이 오르고 그곳에 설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런 삶을 우리는 날마다 어디에서 사는 삶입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산, 거룩한 곳에서 주시는 생각과 마음으로 사는 거룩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 백성이 되었음을 믿음으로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믿음의 복된 삶으로 인생의 최고의 날이 될 수 있기를 주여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오늘 말씀과 같이 주님의 거룩한 성산에 오르고 그곳에 설 수 있는 믿음의 귀한 백성, 하나님의 시민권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음을 깨닫고 그 믿음으로 오늘도 그곳에서 사는 귀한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으로 말미암아 사는 삶으로 은혜를 베풀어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간절히 기도할 때 주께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 가운데 생명으로 이끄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성산에 오를 자 누구이며 주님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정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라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맹세하신 약속을 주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신 생각 안에서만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가 서는 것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곳 성산에 올라 주님의 거룩한 곳에서 주님의 낯을 보고 오늘도 천국을 살기로 작정하는 주님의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 하는 은혜를 베푸셔서 오늘 한날도 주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고 왕이 되시고 가 되셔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 생명과 마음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